오늘 오후 4시 동국대 어울림마당을 시작으로 BTN 불교TV를 통해 생중계되는 연등회가 부처님 오신 날 축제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릴 예정인 가운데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은 깨침에 의해 마음이 평안하면 괴로움이 없는 부처의 세상이 열린다고 봉축사를 발표했습니다. 남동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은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부처님께서 오신 참 의미를 함께 되새겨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온 세상이 기쁨으로 장엄하며 이 땅에 부처님 오심을 찬탄하고 있습니다. 이 눈부신 시절의 환희 속에서 우리는 부처님께서 오신 참 의미를 함께 되새깁니다.
그러면서 부처님께서 탄생하시며 처음으로 말씀하신 천상천하 유아독존은 내 마음을 평안하게 할 주인공은 바로 나라는 뜻이고, 삼계개고 아당안지 역시 내 이웃의 고통을 편안하게 할 주인공도 나 자신이라는 의미라고 설명했습니다.
계절에 부처님께서 우리 곁에 해결하고 틈이 없는 정토상 아름답 치열한 경쟁 속에서 깨침에 의해 마음이 평안하면 괴로움이 없는 부처의 세상이 열립니다.
진우스님은 마음이 평안하면 부처의 세상이 열린다고 말했습니다.
걸림없는 무의 자비행이 저절로 생기며 이웃의 고통을 덜어주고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들어 가게 됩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모두가 부처요 보살이 됩니다.
아무리 과학 물질 문명이 발달하더라도 인간 내면의 괴로움은 없앨 수 없다며 개개인이 마음을 깨친 그 힘으로 스스로 평안을 만드는 길만이 나와 이 시대의 난제를 풀어가는 유일한 해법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네, 법어가 있겠습니다. 법어는 하시겠습니다.
앞으로 인류를 선도할 제5차 산업혁명은 정신문명이 될 것입니다. 종교를 넘어서 세계적인 수행 전통을 이어 현재 세상의 명상법을 포괄하는 선명상 프로그램으로 세계 정신문명을 우리가 주도하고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진우스님은 한국 불교의 전통인 조사 화두선에 기반해 현대적 명상법을 포괄하는 선명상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국민들의 마음 건강에 기여하고 세계 정신문명을 우리가 주도하고 선도하는 기반을 닦겠다고 천명했습니다.
님을 단상 가운데로 모시고 사부대중의 멋진 세상을 만들어갈
선명상을 통해 마음의 평안을 찾고 진정한 행복을 향해 나아가며 이웃과 함께하는 삶이야말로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뜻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합니다.
진우스님은 온 국민이 모두 부처님의 대자비와 지혜 속에서 내 마음의 평안과 세상의 평화를 일구어 가길 간절히 축원했습니다.
마음으로 평화롭기를 발원하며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
관불의식은 우리 마음.